공공으로 뭔가 하는 거는 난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전에 회사 다닐 때도, 제가 공기업 출신은 아닌데 민간 기업에서 국책과제 같은 걸 좀 했었거든요. 아, 그런 거 보면 진짜 너무 답답해. 이런 거야 뭐 수십억이지만 정말 수천억, 수백억을 그냥 아무 의미도 없는 곳에다 그냥 다 마구마구 퍼붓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세히 말씀 못 드립니다만 답답할 때가 많죠. 그러니까 민간 기업이 스스로 일할 땐 참 효율적이에요. 정부가 관여를 하기 시작하면은 이게 산으로 갑니다. 돈은 엄청 들였는데 이상한 결과물이 나오니까 아무도 안 써. 이 기사 다 기억나시나요? 우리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 돌아가셨을 때 돌아가신 것 자체도 엄청난 이슈였지만 상속세가 십이조라는 게 꽤 이슈가 됐었습니다. 사실 이때 이 십이조라는 규모도 대단했지만 더 관심받은 건 이 세율이에요. 세율이 육십 퍼센트야. 세율이 육십 퍼센트라는 게 이게 말이 되나? 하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셨나 봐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전반적으로 어떤 세금 관련된 기사가 뜨면 이런 댓글이 많이 달립니다. 부자들에게 제발 세금 좀 많이 걷어라. 부자들에게 세금을 더 뜯어내라 라는 여론이 굉장히 우세한 나라인데요. 그런데도 이 기사만큼은 이 육십 퍼센트라는 세율을 딱 봤을 때 이런 분들조차도 이건 아니지 않아? 이렇게 많이 낸단 말이야? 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댓글에도 너무 심하다. 제가 그 댓글을 보면서 굉장히 신기했던 기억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이런 댓글이 달리는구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빨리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상속세 수준은요, 전 세계 명실상부 최고예요. 일단은 명목 세율부터가 일 위입니다. 일 위. 전 세계에서 이게 지금 내놓으라 하는 세금이 높다는 국가들이에요. 독일, 영국 다 세금 높은 나라들이죠. 네덜란드, 아일랜드. 가업을 승계할 때 이건희 회장님으로부터 아들인 이재용 부회장님께 승계하는 것처럼 승계를 할 때 실제 상속세를 얼마나 납부를 하느냐. 뭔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많이 낼 것 같은 독일이 삼십 퍼센트가 최고입니다. 영국이 사십 퍼센트고 영국은 높은 편이죠. 스페인, 아일랜드 다 한 삼십 퍼센트대에서 움직이는데 한국은 오십 퍼센트예요. 일단 이거부터가 굉장히 큰 차이가 나죠. 그런데 이거보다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실제 부담. 이건 명목이고요. 명목. 실제 내는 액수가 아니죠. 실제 부담 최고 세율은 사십오가 아니라 사 점 오. 독일은 사 점 오 퍼센트, 영국은 이십 퍼센트가 최고고요. 스페인은 일 점 칠 퍼센트, 아일랜드, 네덜란드 거의 안 내죠. 거의 안 내요. 상속세를 사실상 거의 안 내요. 왜? 다 공제를 해주거든요. 어, 주식으로 가지고 있어? 구십 퍼센트 공제. 아, 지분 임금 지급 유지 시에는 팔십오, 백 퍼센트 공제. 다 공제해줘요. 특히 주식으로 가지고 있는 것들은 거의 다 공제해줍니다. 왜? 보통 주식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회사를 물려주는 거잖아요. 이거를 주식에다 상속세를 때려버리면 승계 자체가 불가능하죠. 가업을 승계해주지 못하게 될 수가 있어요. 우리처럼 막 이렇게 육십 퍼센트를 때려버리면요, 이 아버지가 지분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던 가족 회사인데 이걸 육십 퍼센트를 나라에 내야 돼. 그러면 아들의 지분은 얼마밖에 안 돼요. 다 물려받아도 사십 퍼센트밖에 물려받지 못해요. 그럼 육십 퍼센트는 장악을 못했죠. 주식이 과반을 갖지 못했죠. 그러면 경영권이 뺏길 수 있는 거예요. 이 육십 퍼센트를 어떤 펀드에 사버렸다. 그러면 그 육십 퍼센트를 가진 회사가 어떤 외국계 기업이 들어와서 이 회사를 먹어버리는 거죠. 우리 지금 대한민국은 구조상 삼성이나 현대도 상속을 하면서 외국 기업에 먹혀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회사를 빼앗길 수는 없잖아요. 대한민국의 경제를 다 이끌어가는 회사들을 빼앗길 수는 없으니까 자꾸 이 세금을 안 내려고 편법을 쓰고는 하는데, 저번에 삼성가의 승계를 할 때는 그 십이조를 다 그냥 내버리는 걸로, 이게 뭐 전부 다 깔끔하게 백 퍼센트 냈다라고 하기는 좀 어렵지만 정말 이건희 회장님이 그렇다고 해서 뭐 백 조, 이백 조 부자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정말 세금을 상당히 정직하게 육십 퍼센트 세율을 적용해서 납부를 하고 있는 거죠. 외국은, 선진국들은 그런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소득세는 좀 높게 받더라도 상속세를 낼 때는 우리나라의 굴지의 기업들이 외국에 다 뺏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사실상 상속세를, 특히 주식으로 상속할 때는, 부동산을 상속할 때는 이거보다 세율을 더 높게 때려도 괜찮아요. 그런데 주식을 상속할 때는 그 기업을 물려받아서 경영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공제를 파격적으로 해서 주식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좀 세금을 줄여주는, 거의 상속세는 안 내는 수준으로 해주는 게 맞다는 거예요. 여기다가 육십 퍼센트를 때려버리면 지분을 다 갖다 버리라는 건데 이거는 좀 말이 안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대한민국만 이렇게 하고 있다면 조금 재고해볼 필요는 있겠죠. 하지만 그걸 정부도 어느 정도 인식은 하겠지만 쉽게 바꿀 수 없는 이유가 여론 자체가 좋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이 상속세를 막상 내려주려고 한다면 왜 최고 부자들의 세금을 깎아주느냐는 여론이 들끓고 일어날 게 분명하죠. 그래서 아무도 못 바꿔요. 저는 오늘 좀 욕을 좀 먹더라도 제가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얘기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여러분, 물론 여러분은 육십 퍼센트까지 낼 리는 없겠죠. 저도 육십 퍼센트까지 낼 리는 없어요, 사실. 이건 정말 이런 정말 부자들이나 육십 퍼센트를 내는 건데, 근데 부자가 번 돈을 다 회수해버리면 나라가 돌아갈까요? 경제가 돌아가지 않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이게 잘 생각을 해보면, 어, 그러면 난 분명히 독일이나 영국 같은 선진국들은 세금을 너무 많이 내서 힘들다고 난 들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보다 훨씬 더 상속세는 적게 낸다는 게 되게 이상한데? 내가 잘못 알고 있었나? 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소득세는 그런 선진국들이 좀 더 높습니다. 절대 우리도 사실은 적은 편은 아니에요. 사실 우리도 한 삼억 원 초과의 소득을 올리시는 분들은 소득세가 사십 퍼센트죠. 사십오 퍼센트까지 소득세를 내는 것이 대한민국입니다. 이게 예전에는요, 팔천팔백만 원 초과로 소득이 있으면 세율이 삼십오 퍼센트잖아요. 옛날에는 한 십 년 전에는요, 팔천팔백만 원 이상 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죠. 그때는 많이 벌어봐야 뭐 사천, 오천 이랬으니까 대부분 이 십오 퍼센트나 이십사 퍼센트 세율 구간에서 세금을 냈었어요. 근데 지금은 사실 팔천팔백만 원 이상 버는 게 그렇게까지 또 많이 버는 건 또 아니에요. 전반적으로 임금의 수준이 상승됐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팔천팔백만 원 이하를 벌던 분이 지금은 팔천팔백만 원 초과로 버시는 분들이 많아졌고, 전체 인구수로 대비해봐도 이 계층에 들어가시는 분들의 비율이 높아진 거죠. 예전에는 오억 원을 초과해서 사십이 퍼센트를 내시는 분은 거의 없었지만 요즘은 흔하게 볼 수 있어요. 사십이 퍼센트의 세금을 내시는 분들. 자, 그렇다면 사실 소득세라는 거는 가만히 내비둬도요, 그냥 물가가 오르면 우리 계속 인플레이션이 있잖아요. 영원히 지속되는 인플레이션 덕분에 전반적으로 이 소득 구간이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전에는 이 구간이 많았다면 앞으로는 이 구간이 점점 많아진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국가는 이 세율을 올리지 않고 가만히 있었는데 예전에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십 퍼센트대의 세금을 냈다면 어느 순간 보니까 전반적인 국민들이 뭐 한 삼십팔 퍼센트나 사십 퍼센트대의 세금을 내는 순간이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언젠가는 억대 연봉이라는 게 그냥 당연한 걸 수도 있어요. 억대 연봉이면 서민 그럴 수도 있다고요. 우리가 옛날에는 월급 이백만 원이면은 팔십 년대에는 엄청 많이 버는 거였잖아요. 지금 월급 이백이면 많이 버는 게 아니죠. 그런 것처럼 지금은 연봉 일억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는 연봉 일억이 아무것도 아닐 거라고요. 근데 그때도 그 아무것도 아닌 만큼 내가 돈을 벌어도 세율은 이걸 적용을 할 것이다. 이 표를 바꾸지 않는다면. 이것도 사실은 잘못된 거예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액수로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퍼센트. 상위 일 퍼센트, 뭐 상위 오 퍼센트, 상위 십 퍼센트, 상위 십오 퍼센트, 뭐 상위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눠서 상위 일 퍼센트면은 세금을 뭐 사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일단 이것도 이런 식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일단 이게 뭐 바뀌든 안 바뀌든 사실 다른 나라에서 상속세를 이렇게 많이 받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은 어차피 소득에 대해서 부과하잖아. 돈 벌 때 내잖아요. 십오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내잖아요. 돈 벌 때. 내가 천만 원을 벌었어요. 아니 내가 삼억을 벌었어요. 삼억을 벌어서 이 세금을 냈어. 아깝지만 나라에 성실하게 납부를 했어요. 열심히 세금을 내놓고 내가 이걸 자식한테 물려줬어요. 근데 그때 세금을 또 내. 이거부터가 약간 이제 뭔가 이상한 거예요. 난 분명히 돈 벌 때 세금을 냈거든. 자식한테 그걸 줄 땐 또 내야 돼. 그럼 이 삼십팔 퍼센트에 가까운 세금을 냈는데 상속세를 또 내니까 사실상 나는 상속세가 육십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한 이십 퍼센트 냈더니 실질적으로 사십 퍼센트 한번 뜯기고 이십 퍼센트 또 뜯겼더니 내가 번 돈의 절반 이상이 세금이야. 여러분, 대한민국은 절대로 세금을 적게 내는 나라가 아니에요. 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선진국이랑 비교하면 적을 수는 있지만 그것도 사실 지금 과세 표준의 구간을 변경해주지 않는 문제 때문에 점점 사람들의 소득이 늘어나면서 별로 이제는 이 세율 자체가 <laughs> 예전에 뭐 이렇게 낼 때나 싼 거였지 지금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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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퍼센트 정도를 내시는 분들이 허다하기 때문에 절대로 적은 나라가 아닙니다. 소득세도 아니고 거기다가 대한민국은 아까 얘기했듯이 상속세가 전 세계 최고입니다. 최고, 압도적 최고기 때문에 절대로 세금을 적게 내는 나라가 아니에요. 대한민국은요, 세금을 많이 내는 나라로 바뀌었습니다. 옛날에는 우리나라가 선진국에 비해서 세금을 적게 내는 나라가 맞았어요. 근데 지금은 세금을 선진국만큼 충분히 내고요. 어떻게 보면 더 낸다고 볼 수도 있어요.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대한민국의 일 년 예산이 지금 육백칠 조거든요. 어느로 환산해봤더니 미국 예산이 육천칠백 조 정도 됩니다. 한국이 육백칠 조예요. 그럼 미국 예산이 대한민국이 몇 배입니까? 육천조, 육백조니까 대략 열 배하고 좀 넘죠. 육억 칠천이니까 한 열한 배 정도 됩니다. 열한 배. 열한 배 정도의 예산을 써요. 미국은 큰 나라구나. 그게 아닌 게 잘 보세요. 지디피를 비교해보면 지디피라는 게 우리가 얻어내는 소득 아니에요. 몇 배입니까? 단위는 백만 달러라서 일팔공사죠. 여기는 이오삼사육이에요. 몇 배예요? 나눠볼까요? 이오삼사육 나누기 일팔공사.
열네 배죠. 예산 열한 배보다 훨씬 더 큰 차이가 있죠. 미국에 비하면 지디피에 비해서 예산이 너무 많은 거예요. 미국의 지디피와 비교한다면 이 예산이 대략 한 사백조 정도로 줄어야 돼요. 육백조는 너무 많은 거죠. 뭐 미국은 대국이니까 규모의 경제가 가능하다고 치고, 일본과 비교해봐도 일본의 지디피와 대한민국의 지디피를 비교하면 대략 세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국가 예산도 한 세 배 정도일까요? 두 배도 안 돼요. 일본 천조 원, 육백칠조 원, 두 배도 안 되죠. 지디피는 일본이 세 배인데 예산은 두 배도 안 돼요. 인도 볼까요? 인도 지디피는 대한민국의 두 배 조금 안 됩니다. 예산은요? 똑같아요. 뭔가 잘못된 거죠, 이거. 우리가 이 예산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세금이라고 하죠. 대한민국은 세금을 정말 많이 내는 나라가 맞아요. 일부 우리가 맨날 비교하는 북유럽의 그런 아주 극소수의 국가들 제외하고는 우리보다 세금 많이 내는 나라 거의 드뭅니다. 이제 어쩌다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세금을 많이 걷어가는 나라가 됐을까? 원래 아니었는데? 그렇지 않았었는데? 왜 이렇게 많이 걷어가긴? 낭비해야 되거든. 낭비. 세금을 낭비해야 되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낭비해야 되거든요. 미치겠어. 이런 거 볼 때마다 저는 너무 아까워요. 세금 낭비하는 거 보면. 세금을 많이 걷는 것까진 그래, 어디 필요한가 보지. 근데 그걸 걷어서 뭐 하냐고 지금. 이 예천군은요 맨날 나와. 이런 뉴스 있으면은 안 나오는 경우가 없어요. 예천 군민들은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왜 그 고통을 감수하고 살까요? 이천십육 년에 나무를 십억 원, 육천오백만 원, 거의 십일억 원 가까이 들여서 심고 나서 이게 이천이십 년 기사인데 이미 없어. 이천십육 년에 십일억 들여서 심은 나무들이 벌써 없어요. 왜? 또 돈 써야 되거든. 그대로 내비두면 안 되거든요. 이거 그대로 내비두면 돈을 쓸 수가 없잖아요. 돈 써야 되거든요. 뭐 하는 짓이냐고 이게. 또 다시 심었어요. 또 돈 더 써서 <laughs> 더 써야 되니까. 세종시도 십이억 들여서 대략 이 정도 하면 되나 봐요. 십이억 정도. 여기도 십일억, 여기 십이억. 가로수 이천백삼십구 그루 교체. 왜 했는지는 몰라. 그냥 해야 돼. 십이억 써야 되거든. 요즘은 이 보도블럭 같은 거 안 깔아요. 또 보도블럭 다 벗겨내고 깔고 있으면 세금 낭비한다고 욕하거든요. 여러분 앞으로 나무 막 다시 뽑고 심고 있으면은 그것도 욕 좀 욕해주세요. 이것도 욕을 좀 많이 먹어야 보도블럭처럼 안 하지. 그래서 이제 보이는 거는 또 욕을 먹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온라인에서도 아 열심히 돈을 낭비하고 있다. 수십억 들여 만들었는데 외면받는 공공 앱. 민간 앱이 잘 나오는데 왜 자꾸 이런 걸 만드는지 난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공공기관에서 뭔가 우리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걸 해서 잘 된 경우가 있나요? 그러니까 뭐 등본 떼고 이런 건 당연히 해야지. 공공기관만 해야 하는 거는 공공기관이 해야죠. 근데 공공기관이 배달의 민족 같은 거 만들어서 뭐 한다고 하는데 안 됩니다. 왜? 공공에서 했거든. 공공에서 공무원들이 뭔가를 해서 그게 잘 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공무원을 안 했죠. 사업을 했지. 안 됩니다. 공공으로 뭔가 하는 거는 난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전에 회사 다닐 때도 제가 공기업 출신은 아닌데 민간 기업에서 공공 좀 관련된 국책과제 같은 걸 좀 했었거든요. 아, 그런 거 보면 진짜 너무 답답해. 이런 거야 뭐 수십억이지만 정말 수천억, 수백억을 그냥 아무 의미도 없는 곳에다 그냥 다 마구마구 퍼붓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세히 말씀 못 드립니다만 답답할 때가 많죠. 그러니까 민간 기업이 스스로 일할 땐 참 효율적이에요. 정부가 관여를 하기 시작하면은 산으로 갑니다. 돈은 엄청 들였는데 이상한 결과물이 나오니까 아무도 안 써. 요즘은 이제 보도블록 못하니까 앱으로 만들어가지고 맨날 앱 만들어서 폐기하고 제작비 삼십억 써가지고 백이십팔 개 폐기하고 이러고 있어요. 이 보도블록은 삼십억까지는 안 들기라도 하지. 어플은 요즘 개발자가 좀 비싸요. 그 비싼 개발자를 데려다가 어플 만들어서 아무도 안 쓰니까 지우고 또 만들고 지우고 또 만들고 이러고 있죠. 얼마나 열심히 우리의 세금을 갖다 버리는지. 이건 뭐 그냥 정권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자체의 심각한 문제예요. 구에서도 심지어 시도 아니고 도도 아니고 구청장 바뀔 때마다 맨날 표 바꿔야 돼. 오천만 원 들여서 또 사 년마다 슬로건 바꿔야 돼. 이런 거 만들어야 돼. 이거 만드는데 백억 들었어요, 백억. 근데 문제는 이거를 맨날 바꿔. 이천이 년에 하이서울로 했었대, 하이서울. 그러더니 뭐 서울 오브 아시아로 바꾸고 또 아이서울로 바꾸고 계속 바꾼단 말이에요. 어느 시장이 들어오든 똑같아요. 나는 제발 이번에 오세훈 시장님은 예전에 한번 했잖아. 했으니 예전에 이거 서울 오브 아시아 했으니까 이번엔 그냥 이걸로 가는 걸로. 아무 의미 없거든요. 이거 뭘로 하든 아무 상관없거든요. 이게 아이서울유든 하이서울이든 서울 오브 아시아, 소울 오브 아시아든 여러분 이거 신경 써요? 제발 여기다가 백억 원을 더 쓰지 말라는 게 저희 요청입니다. 그것만 해도 저는 칭찬할 것 같아요. 대구시에서는 요거 하나 바꾸는데 삼억 오천억. 그리고 이제 여러분 아마 이거 공감하실 텐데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이거 만드는데 이거 엄청 비싸요. 이거 이딴 거 만드는데 내 세금 살살 녹나. 이거 세 개 만드는데 이십이억이래. 왜 하냐고 이런 거. 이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무조건 이 작가들이랑 커넥션이 있는 거죠. 이거는 솔직히 이 정도면은 이거 해서 돈 번 분들이 누구겠어요. 이거 만드신 분들 아니에요. 유착이 없을까? 생각해봐야 돼요. 이거 지방자치단체들이 경쟁적으로 이런 괴상한 이런 조형물들을 흥겨운 우리 가라. 이거 저승사자 같잖아요. 맞네? <laughs> 나오네. 저승사자로 불리며 비판을 받다가 설치 사 년 만에 철거됐다. 그런데 또 몇천만 원 썼겠지. 몇 천이든 몇 억이든 열심히도 낭비했죠. 세종시가 은근히 많이 나오죠 지금. 낭비하는데 지금 선두주자 중 하나예요. 아무튼 이백사십삼여 개 광역 기초 지방자치단체가 지금껏 세운 공공조형물은 육천이백팔십칠 점으로 건립비용은 일조 천이백오십사억에 이른다. 한숨만 나옵니다. 많이 걷는 거는 뭐 이해를 하죠. 아니, 물론 세금 내는 거 싫어. 누구나 세금을 많이 내는 건 싫죠. 무조건 싫지만 내가 삼천만 원 벌어도 세금 내는 건 싫어요. 하지만 내 돈 갖다 버리려고 이걸 걷어간다는 걸 알면 기분 좋은 사람 누가 있습니까? 돈 받아가지고 이걸 하늘에다 뿌리려고 가져가는 거면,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필요한데 쓰려고 가져가는 거면은 보람이라도 있잖아요. 이거를 최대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낭비하려고 가져간다고 하면 누가 세금을 내고 싶냐고요. 왜? 도대체 왜? 그 낭비를 하기 위해서 삼성의 경영권을 외국으로 빼앗기는 위험을 우리가 감수해야 되냐고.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돼요. 왜 삼성 빨아주냐, 네가 삼성 출신이라서 그러냐라고 욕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이해가 안 돼. 내가 삼성 출신인데 뭐하러 <laughs> 좋은 말을 해줍니까? 지금 내가 다니는 것도 아닌데 부회장님이 나를 아는 것도 아니고. 제발 좀 나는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 다음 때로 상소지 갈 때는 절대로 이런 기사가 안 떴으면 좋겠어. 그냥 합리적으로 제발 외국처럼 부동산을 뭐 건물을 가지고 땅을 가지고 그걸 승계했다. 부동산을 상속하는 거에 대한 세금을 때린다고 하더라도 주식, 삼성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경우, 경영하는 회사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이거는 면제해주는 게 맞다. 그리고 소득세도 좀 바꿀 필요가 있다. 웬만한 서민과 중산층은 이 안에 들어가게 하는 게 낫다고 보는 거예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요 안에 들어가야 돼. 이제는 조금 돈 잘 벌면 오천 넘잖아요. 금방 여기로 가버려. 이거를 소득이 늘고 있으면 그 기준에 맞게 소득 세율을 바꿔야죠. 왜 점점 소득은 느는데 이 세율은 그대로 있냐고. 일반 직장인은 한 십 퍼센트대로 내게 해줘야지 그냥. 이런 것들은 빨리 좀 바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높으신 분들이 제 영상 보지도 않겠지만 사실 이걸 바꾸려면 우리가 같이 노력을 해야 돼요. 다 같이 국가에 삥 뜯기는 사회는 만들지 말아야죠. 여러분도 예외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집 한 채만 가지고 있어도 십억짜리 집 하나만 여러분이 물려주려고 하셔도 증여세가 벌써 뭐 이억 얼마예요. 내가 이 집 살 때 취득세 냈죠. 가지고 있을 때 종부세 내죠. 팔 때 양도세 내는데, 아, 신기하게도 이 자식이 받아가지고 팔 때도 양도세를 내야 돼요. 나중에 내야 돼 결국에는. 근데 이걸 증여하는데 또 세금을 더 이렇게 많이 낸다? 솔직히 좀 웃긴 것 같긴 해요. 뭐 이렇게 세금을, 이런 증여세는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삼십억 이상 부자들 아주 비싼 강남 쪽이나 하든지, 예전에는 십억이라는 게 비싼 집이었지만 지금은 십억이 그렇게 비싼 집이 아니잖아요. 웬만하면은 일 주택자들도 십억씩 하는 집을 가지고 있다고. 근데 그걸 왜 이억 얼마를 떼가냐는 거죠. 취득세도 내고 재산세 내고 있고 양도세를 낼 건데 왜 또 굳이 증여할 때 또 가져가냐고. 이게 재드래곤님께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도 해당되는 얘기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뭐 이분들 변호할 만큼 <laughs> 부자가 아니에요. 전혀 아니고 너무 불합리한 거라 말씀을 드릴 뿐입니다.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뭐 투자 기회에 대한 이런 얘기는 아니었고 제가 평소에 하던 생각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겠습니다. 안녕. 십일월 이십육일에 모두의 부동산 첫 번째 정모를 하려고 해요. 정모의 목적은 여러분들 만나는 거예요. 장소는 분당 정자동이고요. 왜 정자동이냐? 그냥 저희 사무실 근처여서 그래요. 처음에는 저희 사무실도 그냥 한 여섯 분에서 열 분 정도 간단하게 티타임 정도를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려고 했더니 너무 많은 분들이 너무 적다 인원이. 그래 그냥 오시고 싶으신 분들 다 오게 하자. 한 팔십 분 정도 와서 하려고 해요. 지금 또 보니까 커뮤니티에만 올렸는데 벌써 팔십 분 이상은 오실 것 같고, 이걸 좀 늘려야 되나 생각 중인데요. 별건 안 합니다. 어, 왜 이렇게 거창하게 적어놨지? 전 이런 얘기 할지 모르겠어요. 사실 모르겠고, 그냥 간단하게 제가 좀 여러분께 해드리고 싶은 얘기를 좀 해드리고 이런저런 또 뭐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이 시간은 부동산 공부하는 시간은 아니고요. 써놨죠? 부동산 강의가 아니다. 아? 앞으로 부동산 전망도 안 할 거고요. 그냥 저라는 사람을, 모부라는 사람을 한번 그냥 얼굴이나 한번 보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되고, 여러분 신청 어디서 하시냐면은 이 모두의 부동산 저희 카페 아시죠? 여기에 보시면 모두의 정모 공모전이라는 게시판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올려주시면 돼요. 글쓰기 하시면은 이렇게 양식이 나오고요. 작성해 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선발을 합니다. 지금 많은 저희 유튜브 또 우리 카페 이용해 주시는 분들 모여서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고 농담 따먹기 하고 그런 시간입니다. 그렇게 재밌지는 않을 거예요. <laughs> 또 제가 그렇게 뭐 재밌는 사람은 아니어서 여러분들도 뭔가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할 거니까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경품도 받아가시고 저한테 궁금한 것도 물어보는 큐 앤 에이 시간도 있고, 여러분 모두 십일월 이십육일 한 시 반에 저희 사무실 옆에 있는 어떤 공연장에서 만나요.